안녕하세요, 둘리입니다. 오늘은 좀 우울한 화요일이었죠. 제가 어제 오미크론 관련된 영상을 좀 바이러스 전문가의 관점에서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였냐면 감염률은 높을 수 있다. 하지만 감염률이 높은 만큼 치사율이 높을 가능성은 없다. 단 치사율이 높다면, 만약 이게 치사율마저 높다면 그건 이미 지옥이 온다. 이미 시장 하락장이 온다. 고로 그럴 경우에는 어차피 나도 털리고 너도 털리니까 현금 비중만 어느 정도 들고 있다면 그런 분들은 뭐 다시 수익을 볼 수 있다. 뭐 이런 뉘앙스였거든요. 자, 그런데 어제 저녁에 미국이랑 유럽 쪽에서는 좀 일찍 이른 결정을 했어요. 이른 얘기를 좀 몇몇 얘기들이 나왔어요. 전문가들 층에서 아, 이게 생각만큼 치사율이 높지 않을 수 있다. 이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야, 너도 하는데 걔네들이 모르겠냐라는 얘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한낱 유튜브 찍는 사람이고 걔들은 공신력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걔들은 자기 말에 무게가 달라요. 그래서 걔들은 이런 말을 함부로 못 한단 말이에요. 근데 걔네들이 이런 말을 하면서 어제 시장 지수가 세게 반등이 나왔어요. 어제 밤 동안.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지수도 뜨면서 시작을 했는데 이 망할 놈의 모더나 CEO가 뭐라고 했냐. 오미크론 변이에 기존 백신 효과가 떨어질 것 같다. 델타 변이 때는 효과가 있었지만 이번엔 실제로 효과가 떨어질 것 같다. 왜 그러냐? 단백질 스파이크의 돌연변이 수가 많다라는 것은 기존 백신을 개량해야 될 수도 있다. 자, 근데 이 내용 쭉 읽어보면 뭐예요? 어제 랩지노믹스 올렸던 이 이슈랑 똑같아요. 감염률은 높아질 것 같아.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현재로서는 코로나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되지만 이게 <clears throat> 오미크론인지 아니면 델타인지 뭐 이런 건 구분이 안 돼. 자, 그런 상태에서 감염률이 높을 것 같기 때문에 기존 백신이 기존만큼 효율이 없을 거다. 개량을 해야 될 수도 있다. 자, 요게 뭔 소리냐면, 야, 죽고 안 죽건 나도 몰라. 죽고 안 죽건 나도 모르겠는데, 근데 야, 걸리는 확률은 어차피 높고 그러면 얘가 방어율도 떨어질 거야. 자, 이거 뭔 소리예요? 아무 의미 없는 소리예요. 근데 시장은 그거에 반응을 해버렸어요. 어떤 식으로? 자, 한번 봅시다. 자, 시장은 오늘 이야, 오늘 분봉상으로 한번 볼게요. 자, 분봉상으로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자, 분봉상으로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쭉 빼면서 마이너스 3%까지 내리고 반등 구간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면 아마 980포인트까지는 어떻게든 반등이 있어도 여기서 다시 더 위로 올리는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이럴 때 저 같은 사람들이 너무 손실이 커져요. 왜? 저는 기본적으로 매매가 스윙 위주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단타를 거의 안 치거든요. 오늘 단타 친 거라고 해봐야 딱 한 종목 있어요. 자, 뭐냐면 이 NHN벅스 오늘 그냥 잠깐 단타를 쳤거든요. 뭐 몇 틱 먹지도 않았어요. 한 150원? 150원 정도? 세 틱 딱 먹고 나왔는데 이게 한 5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돈이 안 되죠. 근데 이거 뭐 한 50만원 먹어봐야 뭐 어디다 써먹겠어요. 그리고 손실이 너무 크죠. 오늘 제 기존 종목들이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자, 그런데 일단 우리 이거 왜 이런지 한번 현상을 좀 분석을 해보자고요. 자, 일단 이거 이슈? 오케이, 알겠어. 근데 너무 약간 핑계 같아. 너무 핑계 같아. 자, 내일 그럼 반등할 것이냐? 내일 반등할 것 같아요? 자, 일단 지금 미국 지수 선물은 약간 빠져 있고요. 그리고 골드는 살짝 올랐고요. 비트코인은 살짝 내렸어요. 어제 반등 58,000까지 갔었는데 58K죠. 근데 지금 살짝 내렸어요. 자, 근데 제가 봤을 때 비트코인이 지금 뭐 이 정도까지 와 있다는 거 뭐 오케이, 다 reasonable해요. 근데 자, 이게 온전히 지금 저 오미크론 이거 하나 때문이냐? 제가 봤을 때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제가 초기에 영상 찍었던 게 뭐 있었냐면 wag the dog이라는 현상이 있었어요. 자, 지금 옵션 만기가 12월 둘째 주 목요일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요. 자, 그러면 제가 봤을 땐 이걸 핑계 삼아서 주가를 내린 뭔가 있을 수도 있다. 그럴 가능성이 있다. 자, 만약에 그렇다고 치면 지금 앞으로 한 2주 정도는, 이번 주부터 한 다음 주까지 한 2주 정도는 매매가 좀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변동성이 커질 것 같으니까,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럼 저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냐? 자, 일단 이런 경우에는 일단 현금 확보를 어느 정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에요. 만약에 내가 현금이 솔직히 불안하다. 난 솔직히 현금이 있는 거 못 참겠다. 나는 무조건 포지션이 있어야 된다. 자, 이러면 인버스 같이 사세요. 자, 인버스 플러스 현물 주식 하면은 얘는 하방 헤지, 얘는 상방 헤지예요. 완벽하게 헤지가 돼 있죠? 그럼 이거 만약에 주가가 올랐어. 그러면 현물 팔고 인버스 다시 사서 내려오면 팔고 나오면 되는 거고, 거꾸로 주가가 내렸어. 그럼 인버스 팔아서 현금을 좀 확보를 하고 현물을 더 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는 좀 약간 잔꾀 이런 것도 좀 가지셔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단순히 오늘 지수가 빠졌으니까 그냥 우울해야 되냐? 아니, 우울한데도 우리 뭐 좀 공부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돈이 털렸는데 그냥 돈만 털리고 그냥 끝나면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건 수업료란 말이에요. 수업료. 오늘 털린 돈은 수업료예요. 수업료. 자, 그러면 수업료를 냈으면 뭔가를 배워가야겠죠? 자, 오늘 왜 빠졌을까? 자, 명분 삼아서 좋은 현상, 좋은 선물이랑 옵션을 수익화할 수 있는 좋은 현상이 생겼고, 좋은 자리가 생겼고, 자, 그래서 주가를 끌어내리기 굉장히 좋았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떤 애들을 봐야 되냐? 자, 저는 일단 랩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주가가 낮은 갭락 상태로 시작했단 말이죠. 자, 그러고 얘는 내가 만약에 이 오미크론이라는 애 밀 거면 얘는 계속 주가를 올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그 예상대로 반등을 주면서 일단 그 좀 약간 차트는 좀 이쁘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저는 이 오미크론이 생각만큼 길지 않겠다라는 느낌이 오늘 딱 왔거든요. 자, 왜 그러냐? 자, 만약에 이 재료가 이 오미크론이라는 애가 굉장히 위험하다, 그리고 오래 갈 것 같다. 자, 그러면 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함부로 얘기를 했을까요? 저처럼 자기 맘대로 말을 뱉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닌데 그 사람들은 함부로 말을 했을까요? 자, 거꾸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이거는 생각만큼 길지 않을 수도 있겠다. 자, 그래서 저는 앞으로 한동안 NFT 종목들이랑 그리고 코인 관련주, 그리고 페이코인, 이렇게 세 개를 좀 담아보려고 해요. 물론 여러분들도 좀 분석을 해보시고 괜찮으면 담아보실만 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요런 애들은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하방이 좀 어느 정도 경직되어 있는 상태로 떨어질 것 같고요. 뭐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면 제법 세게 나올 것 같아서 저는 뭐 나쁘지 않은 시장일 수도 있다. 다만 앞으로 2주 정도, 앞으로 한 2주가 안 되죠. 한 일주일 플러스 한 이틀? 그러니까 7거래일 정도는 조금 매매에 조심을 해라 정도로 이해를 하시고 매매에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뭐 오늘 손실을 보셨더라도 내가 왜 이 손실을 입어야 되지? 그 정도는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오늘 제 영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